Hello everyone. Welcome to Restart English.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시작하는 영어회화의 송소영입니다. 저희 지난번 시간에 예의를 갖추는 표현 제 1탄, 네, Excuse me와 I'm afraid에 대해서 배우셨죠? 한번 또 복습을 하고 넘어가 볼까요? 네, Excuse me의 다양한 표현들. 네, 첫 번째, 실례합니다. 어떨 때 쓰는 표현들이었죠? 네, 누군가 부딪혔을 때. 또는 좀 옆을 지나가고 싶을 때, 또는 어떤 사람이 말을 하고 있을 때 중간에 끊을 때, 네다 Excuse me 이런 걸 썼었죠. 또 어떨 때또 Excuse me 썼었죠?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 <laughs> 네, excuse me, 실례합니다. 여기요, 저기요, 누군가 부를 때 쓴다고 하셨죠. 네, 그래서 어, excuse me, you dropped your phone. 네, 그럴 때도 excuse me, how can I get to the city hall? 같을 때 excuse me 쓴다는 표현 배웠고요. 또 excuse me 하고 끝을 올리는 거는 무슨 표현이죠? 네, pardon me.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못 알아들었어요? 라는 표현이 excuse me였습니다. 또는 화난 얼굴로 단호한 어조로 excuse me 하면요. 뭐라고? 네, 이런 표현까지 배우셨고요. 자, i'm afraid not. 네, can you come to the party tonight? i'm afraid not. 미안한데 유감스럽게도 안될것 같아 하는 표현까지 네, 잘 배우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두 번째. 예의를 갖추는 표현 어머나. 너무나 여러분에게 familiar, familiar한 표현들이죠. Thank you and I'm sorry 입니다. 네, 미국 사람들은 정말 이 표현을 너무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그마한 일에도 Thank you, 네, 조금 잘못해도 I'm sorry, 네, 참 많이 쓰죠. 그래서 여러분이 grocery store 가시면요, 월마트나 네, 아니면 무슨 큰 grocery store 가시면 어, 카드 섹션이 있어요. 카드 섹션에 가시면 Thank you card, Sorry card 네, 섹션이 있을 만큼 정말 말로도 많이 하고 카드나 글로도 많이 쓰는 표현이 thank you와 sorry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요? thank you. 네. 아무리 아무리 많이 말을 해도 좋은 말이죠. 감사합니다. 자, 다양하게 thank you를 쓸수 있습니다. 친구 사이에 간편하게 쓸 때는 thanks. 그죠? thanks. thank you. 네, thank you. Thanks a lot. 네, 많이 감사합니다. 그렇죠? Thanks a lot. Thank you very much. 네, thank you so much. 네, 이렇게도 쓰고요. 또 업그레이드 된 표현입니다. 그렇죠? Thank you의 업그레이드 된 단어. Appreciate입니다. Appreciate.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Appreciate. appreciate. 감사하다는 표현이죠. I appreciate that. 굉장히 공손한 표현입니다. I appreciate that. I appreciate it. 네, 하면은 어, 감사드립니다 하고 예의 바르게 쓰는 표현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Thanks. Thank you. Thanks a lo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o much. I appreciate it. I appreciate that. 네. 자 그러면 thank you를 또 여러 가지 응용을 해서 쓸 수가 있죠 네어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표현을 할 때는요 how can i thank you 어 어떻게 감사를 드릴까요 how can i thank you 또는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될지 아무리+ 아무리 감사하다고 표현을 해도 그 충분치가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 i can't thank you enough 정말 감사함이 묻어나죠 그죠 i can't thank you enough 네. 그 다음에 아유 모든 게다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for everything. Thank you for everything. 네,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아유 그저 감사드려요 하는 표현이죠. 자 그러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How can I thank you? How can I thank you? I can't thank you enough. I can't thank you enough. Thank you for everything. Thank you for everything. 네. 자, 그다음 t 요 땡큐 하고 상대방이 얘기를 했을 때 뭐라고 답하시나요 여러분? 요 자, 그럼요. 아유, 별말씀을요천만에요 이러시죠? 네. 땡큐. 저희가 제일 잘그는 답은 그럼요. 자, 그럼요. 자, 그럼요. 자, 그렇죠. 네, you are very welcome. You're welcome. 네, 이렇게 쓰시고요. 또는 아유 제가 좋아서 한 건데요, 뭐 my pleasure, my pleasure. 네. Don't mention it. 아유 별 말씀을 우리나라 말로 직역을 하면 별 말씀을요. 그런 말씀 마지 마세요. Don't mention it. Don't mention it. 또는 아유 별거 아니에요. Not at all. Not at all. It's nothing. 별거 아닙니다. It's nothing. 근데요, 여러분, 미국에 가시면 제가, 어, 미국에서 땡큐 했더니 그쪽에서 sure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뭐라고? 당연히 감사해야 된다고? <laughs> 그게 아니고요. sure thing. 아, 내가 당연하게 해야 되는 일이었는데 뭘 그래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으실 수 있어요. 특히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땡큐 했을 때 sure. 네. sure, sure thing 이라고도 답하고요. 역시 같은 네 어조죠. Of course, 네. 당연히 고 감사해야지 이게 아니고 아유 당연한 걸한 건데요. Of course. 네. 자그 다음에 no problem, no worries 라는 답도 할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중학교 때 no problem, no worries 는요. I'm sorry 이랬을 때 no problem, 아유 문제 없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배웠었는데 지금은 thank you 에도 no problem. No worries. 네, 이렇게 답을 많이 씁니다. 대답을 할 때요. 그래서 이게 꼭 sorry에 대한 대답만이 아니라 thank you에 대한 대답도 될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You are very welcome. My pleasure. Don't mention it. Not at all. It's nothing. Sure. Sure thing. Of course. No problem. No worries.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thank you를 할 테니까 이 중에 하나 네, 선택해서 한번 답을 해보세요. Thank you so much. I really appreciate it. 답하셨나요? 뭐하셨어요? 네, no problem. Sure. <laughs> You're welcome. 네, 한번 연습할 때 같이 따라해 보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I'm sorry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I'm sorry. 우리는 좀이 말을 잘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미안합니다. 라는 말잘안 하는 것 같은데, 미국 사람들은 참 부모, 자식 간에도 굉장히 잘 하더라고요. 드라마 한번 보시면 엄마가 자식한테도 I'm sorry 하고 참 금방, 네, 미안하다. 이렇게 인정을 잘 하더라고요. 네. 자, I'm sorry to bother you. bother 이라는 동사. 그죠? 네, 패를 끼치다. 네, 귀찮게 굴다. 하는 말이죠. 그래서 어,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이 선생님 폐를 끼쳐 죄송합니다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물어보시는데 바로 이겁니다. i'm sorry to bother you. 네, 폐 끼쳐 죄송해요. 아 그리고요. 이걸 더 강조하고 싶을 때 너무 죄송해요 라고 하고 싶으실 때는 앞에 so 또는 very 또는 really 이렇게 네, 그걸 앞에서 강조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i'm so sorry. I'm very sorry. I'm really sorry. 네. For being late again. 맨날 늦는 사람 또 늦죠. 아우, 또 늦어서 정말로 죄송해요. 하는 표현이. I'm so sorry for being late again. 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또 해볼게요. I'm sorry to bother you. 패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I'm sorry to bother you. 또 늦어서 너무 죄송해요. I'm so sorry for being late again. 네, 자, 이렇게 해서 미안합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미안합니다의 업그레이드 버전. 그렇죠. 아까 우리 thank you의 업그레이드된 단어가 뭐였죠? Appreciate였죠. 네, sorry의 업그레이드된 단어는 apologize입니다. 공교롭게도 둘다 A로 시작해요. 그렇죠? 네, apologize. 한번 해볼까요? apologize. 사과하다. 네, 사과하다라는 거고요. 네, 명사는 apology. apology. 네, 그래서 사과하다. 참 많이 씁니다. 사실, sorry도 많이 쓰지만 apology 엄청 많이 써요. 네, 그래서 I apologize to you. 당신께 사과드려요. 공손한 표현이죠. I apologize to you. 그런데요, 여러분이 미국 드라마 같은 거 혹시 많이 보신다면 이 표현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어요. 네, my apologies. 네. My apologies. 네, 사과드립니다. 네, 저의 사과를 뭐, 막 하나만 잘못한 게 아니라 그냥 두루두루 다 사과를 드려요. 할 때. I a p o l o g i z e My apologies. 많이 씁니다. 네. 자, 그리고 좀더더 공손하게 제 사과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Please accept. 받다. 받아주다. 그죠? 렇 Please accept my apology. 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I apologize to you. I apologize to you. My apologies. My apologies. Please accept my apology. Please accept my apology. 네, 공손하게 사과를 하셨네요. 자, 그리고. 이 표현은, 네, 알아두시면 꼭 좋습니다. 너무 많이 쓰이는 표현이거든요. I'm sorry가 미안하다는 표현도 되지만, 유감입니다라는 표현도 돼요. 그래서 굉장히 어떤 슬픈 상황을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I'm sorry라고 그래요. 그러면, 어머, 이 사람이 왜 미안하다는 거야, 이 상황이? 미안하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그런 얘기를 들어서 제가 참 유감입니다. 안 됐습니다. 라는 표현인 거예요. 네. 자, 원치 않았을 소식을 전하거나 아니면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네, I'm sorry 라는 표현을 씁니다. 볼까요? 자, I'm sorry to say that you failed the test. 원치 않는 소식을 지금 전해줘야 돼요. 그쵸? 네, I'm sorry to say that you failed the test. 불합격 통보를 하게 되어서, 네, 정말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I'm sorry to hear that, oh, you had an accident. 너의 사고 소식을 들으니 정말 유감이다. 어머 안 됐다야 사고 당했었다며. 이걸 영어로 oh, I'm sorry to hear that you had an accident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 많이 쓰실 수 있는 표현인데요. 어디 가셔서 funeral 장례식장에 가셨을 때 뭐라고 쓰시냐면요. 물론 My condolences 라는 어려운 단어도 있지만은 이 표현을 쓰시면 돼요. I'm sorry for your loss. 네. Los, 상실이죠. 네, 누군가 돌아가셨으니까 상실이잖아요. 그 상실에 굉장히 네, 유감으로 생각한다. 그러니까 명복을 빕니다. 라는 표현이 I'm sorry for your loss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또 같이 읽어볼게요. I'm sorry to say that you failed the test. I'm sorry to hear that you had an accident. I'm sorry for your loss. 네. 그래서, sorry가 이런 표현도 있구나 하는 걸 배우셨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또요. 어, 뭐라고요? 어디서 배우셨죠? 네. 지난 시간에, excuse me? excuse me? 하고 위로 올리는 표현이, pardon me? 네. I beg your pardon과 같다는 거 그때 가르쳐드렸었죠. 맞습니다. I'm sorry도 역시, 네. 끝을 올리면, I'm sorry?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못 알아들었다니. 죄송한데 못 알아들었어요. 하는 표현이에요. I'm sorry. 뭐, I'm까지 안 붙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sorry? 이러면 뭔 얘기예요? 라는 표현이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못 알아들었을 때, I'm sorry. Excuse me. Pardon me. 네. 이렇게 같은 표현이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I'm sorry. 선생님, 뭐라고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 I'm sorry에 대해서 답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까 Thank you에 대한 답도 여러 가지 배우셨는데 네. I'm sorry에 대해서 또 어떻게 답을 하는지 죄송합니다라고 하면 아유 괜찮아 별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셔야 되잖아요. That's alright 괜찮아. It's okay, okay야 괜찮아. Not a big deal 뭐 큰일 아닌 거뭐 괜찮아. Not a big deal. Never mind 네 마음에 담아두지 마 괜찮아. Never mind 네. 아까 나왔었죠. no problem, no worries. thank you에도 쓸수 있고 sorry에도 쓸수 있다. no problem, 문제 될거 없어요. no worries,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I'm sorry에 대해서 답할 수 있어요. 하지만 늘 괜찮지는 않잖아요, 여러분. 그 사람이 사과를 했으면 그래, 너 사과한 건 사과한 거고 내가 사과를 받아들일게라고 답하실 수도 있죠. 아까 뭐였죠? 제 사과를 받아주세요. Please accept my apology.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accepted. 내가 받아들여졌다. 그래. 사과 받아들일게. 라는 표현을 쓰고 싶을 때는 apology accepted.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 그 드라마 많이 보시면요. My apologies. 그러면은 apology accepted. 이렇게 둘이 얘기하는 장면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apology accepted. 네. 그럼 또 한번 같이 읽어 볼게요. That's all right. It's okay. Not a big deal. Never mind. No problem. No worries. 사과를 받아 줄게. 뭐라고요? Apology accepted. 다시 한번? Apology accepted. 네, 잘하셨습니다. 제가 여러분께서 제 동영상이 올라가면은 많은 분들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도 달아주시는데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근데 제가 댓글을 다 확인을 하거든요 근데 그 댓글 중에서 선생님 어 항상 마지막에 해 주시는 좋은 그 익스프레션들 진짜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laughs> 네 좋은 표현을 찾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소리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소리가 들어간 또 유용한 표현을 가. 봤어요. 네. Better safe than sorry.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문장 아니신가요? 음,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어, 네. 저번 저번 시간에 배웠었어요. 가족, 가족을 제가 가르쳐 드릴 때맨 마지막에 썼던 표현이 있는데, 네. Better late than, never. 기억나시나요? 네. 늦더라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네. 같은 구조죠. better than. 네. 이런 구조의 표현들이 많아요. better safe than sorry. 네. 어떤, 일단은 뭐 해석을 해보자면, 네. 조심하는 것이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안전제일이란 얘기죠. 네. 그래서, 어, 어 외부에 나간다고 어, 마스크를 친구가 안 쓰고 나가요. 그럼 어머야 나중에 후회하느니 빨리 좀 지금은 귀찮더라도 세이프하게 가자 마스크 써 이걸 영어로 하고 싶다 그러면 뭐라고요? Better safe than sorry. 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Better safe than sorry. 네 여러분 항상 better safe than sorry. So please wear a mask. <laughs> okay. Thank you for watching. That's all for today. 네, I'll see you next time.